11월 기대감 고조, 이찬원, 국내 팬들을 위한 첫 무료 콘서트 공식 발표. 11월, 가수 이찬원이 팬들에게 잊지 못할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고향에서 국내 팬들을 위한 첫 무료 콘서트를 연다고 발표하며 대중의 뜨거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 특별한 행사는 오랜 시간 그를 응원해온 고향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자 마련된 자리로 팬들은 물론 트로트계 전체가 기대감을 숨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의 고향인 울산광역시 울주군 언양읍 반천리에서 태어나 대한민국 트로트의 중심에 선 이찬원은 이제 국내 팬들과 더욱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찬원은 지난 2020년 3월 14일에 공식 데뷔한 이후 단 4년 만에 엄청난 인기를 끌며 트로트계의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이번 무료 콘서트는 그가 태어나 자란 고향에서 진행되어 더욱 의미가 깊습니다. 많은 팬들은 이 행사가 단순한 공연을 넘어 이찬원의 음악적 성장을 함께 축하하고 그의 진심 어린 팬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팬들과의 깊은 유대, 이찬원의 음악적 여정. 이찬원은 어릴 때부터 음악에 대한 열정을 품어왔습니다. 그의 가족은 그를 평범하게 키우고자 했으나 이찬원은 음악에 대한 열망을 키우며 무대에 서고 싶다는 꿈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그는 군복무 시절에도 음악에 대한 꿈을 포기하지 않았고 육군 제25보병 사단에서 하사로 복무하면서 동료들에게 노래를 들려주며 그들의 사기를 북돋아주는 존재로 알려졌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그의 음악적 성장을 크게 이끌었으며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깊은 감성과 강인한 에너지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회고합니다. 전 세대를 아우르는 음악적 매력. 이찬원의 데뷔 이후 팬층은 특정 세대를 초월하며 넓어졌습니다. 그가 부르는 트로트는 중장년층에게는 익숙하고 안정감을 주면서도 젊은 세대에게는 신선한 감동을 주는 독특한 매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감미로우면서도 파워풀하여 모든 연령층의 청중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무대를 만들어왔습니다. 이찬원의 노래는 그의 무대에서 그의 따뜻한 목소리와 감성 표현이 어우러져 팬들에게 강한 울림을 선사합니다. 이찬원의 기록적 인기와 아이돌 차트. 그는 2020년 3월 데뷔 이후 아이돌 차트에서 놀라운 기록을 이어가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무려 141주 연속 2위 자리를 유지하고 있으며 최근 10월 셋째 주에도 13만 5,883표를 기록하며 종합 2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트로트 가수로서 매우 이례적인 성과로 그의 인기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와 음악적 재능에 기반한 것임을 증명합니다. 이찬원의 성공은 그가 단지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팬들과 진심 어린 소통을 이어가며 그들에게 끊임없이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따뜻한 성격에서 비롯되었습니다. 특히 그는 무대 밖에서도 팬들과 진솔하게 소통하며 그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깁니다. 이는 그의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며 끊임없는 애정과 지지를 이끌어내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고향에서 열리는 첫 무료 콘서트의 의미. 다가오는 11월, 이찬원은 자신의 고향 울산광역시 울주군 언양읍에서 첫 무료 콘서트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이번 무료 콘서트는 고향 팬들과 소중한 시간을 함께 나누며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 특별히 준비된 행사입니다. 많은 팬들에게는 평소 응원해온 가수를 가까이서 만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로 다가올 것이며 이찬원 역시 팬들과의 만남을 소중히 여기며 특별한 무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더욱 새롭고 다양한 시도, 트로트의 현대적 재해석. 이찬원은 기존의 전통적인 트로트와 현대적 감각을 결합하여 트로트를 모든 세대가 즐길 수 있는 장르로 재해석해왔습니다. 그는 트로트의 고유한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다양한 장르와 협업을 통해 트로트를 현대적이고 다채로운 음악으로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도는 젊은 세대의 팬들을 트로트에 끌어들이는 데 큰 역할을 하였으며 이를 통해 트로트 음악이 더욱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번 무료 콘서트에서 이찬원은 히트곡과 더불어 특별히 준비한 무대도 선보일 예정입니다. 팬들에게 새롭게 편곡된 곡들과 미발표 곡을 통해 색다른 무대를 제공하며 그의 음악적 역량을 다시 한번 입증할 계획입니다. 팬들은 그의 무대에서 그의 따뜻한 목소리와 감성 어린 표현을 통해 잊지 못할 감동을 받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진심이 담긴 팬 사랑과 소통 능력. 이찬원의 성공 비결 중 하나는 진정성 있는 팬 사랑과 소통 능력입니다. 그는 팬들과 진솔하게 소통하며 그들의 사랑에 감사하는 마음을 꾸준히 표현해왔습니다.
특히 SNS와 팬미팅 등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 여기며 이러한 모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줍니다. 이번 무료 콘서트에서는 팬들과의 특별한 소통 이벤트를 준비해 팬들과의 친밀감을 더욱 높일 예정입니다. 트로트 음악의 대중화와 새로운 가능성. 이찬원은 트로트를 젊은 세대가 즐길 수 있는 현대적인 음악으로 재해석하며 더 많은 사람이 트로트를 접할 수 있도록 노력해왔습니다. 그의 무대는 대한민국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며 앞으로도 트로트 장르가 지속적으로 사랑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무료 콘서트는 그의 음악적 비전을 대중과 공유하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며 이찬원은 이를 통해 더욱 다채로운 음악적 매력을 선보일 계획입니다. 미래를 향한 음악적 비전. 이찬원은 현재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계속해서 자신을 발전시키기 위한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그는 트로트 가수로서 뿐만 아니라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로서의 길을 넓혀가고 있으며 앞으로도 다양한 음악적 시도와 협업을 통해 팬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할 계획입니다. 또한 그는 해외 팬들과의 소통을 확대하며 글로벌 무대에서도 활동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무료 콘서트를 통한 진심 어린 감사의 마음. 이번 무료 콘서트는 이찬원의 팬들에게 큰 선물이자 그의 음악적 성장을 축하하는 자리입니다. 이찬원은 이 무대를 통해 팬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자 합니다. 팬들은 그의 따뜻한 목소리와 음악에서 감동과 메시지를 느낄 수 있을 것이며 이찬원은 새로운 음악적 도전을 약속할 것입니다. 11월에 열릴 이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팬들과의 진정한 교감을 나누는 장이 될 것입니다. 이찬원의 진심 어린 팬 사랑과 음악에 대한 열정은 팬들에게 영원히 남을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